꼭꼭 숨겨둔 우리의 섬의 황금어장이 지금 열립니다. Open the door!
지금 제철인 바다를 오시는 손님들 위해서 싹쓸이해서 싹쓸이해서 대접하려고 합니다.
싹쓸이?
싹쓸이.
좀 막대기로 이렇게 걷는데 이관희 선수가 기니까 <laughs> 그냥 손으로 이제 건져버리네.
그냥 잡아 뺍니다.
오.
야, 오늘 메다급 나왔으면 좋겠다.
와, 이제 바로.
파이팅!
보여줘야 됩니다.
아니야?
뭐야?
아니야?
뭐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꼬리를 봤어, 꼬리를 봤어. 진짜.
꼬리?
진짜 올라올 거야.
어? 뭐야? 어디 있어?
방금 봤는데?
뭐야,
뭔데?
야. 뭐야? 상어야, 뭐야? 꼬리가 저만하다고?
오늘
어디 있어?
우와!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우와, 농어다.
농어?
야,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아니야, 농어 아니야.
아닌데? 이거 맞아. 이거 뭐예요? 참숭어예요. 숭어.
엄청 크다.
와. 사이즈가 엄청 커.
아니, 저렇게 커요, 원래?
아니, 저렇게 안 커요. 숭어하면 우리 잡아봤자 한 요 정도인데.
맞아요, 맞아요. 저 숭어가 회로 먹으면 아삭아삭하고. 진짜.
와우, 야, 아유. 야.
야, 진짜 근데 이거
너무 세.
오, 이거, 야, 힘이. 야,
야, 우와.
한 방이네, 진짜. 와, 한 방에 빡 올라오네.
인생 한 방이죠.
오, 이거, 야, 힘이. 야, 조심해야 된다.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오. 야, 이거 무슨.
오, 됐어.
와. 야, 몇 자야, 저게?
우와.
오, 진짜 크다.
뭐, 왜?
왔어?
뭐야?
너무 커, 너무 커.
꿈틀어야 돼, 꿈틀어야 돼.
뭐야?
그렇지.
뭔데?
커?
아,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우와, 나 깜짝 놀랐어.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농어
우와! 야.
와. 와, 1m 가까이 되겠는데요?
야, 완전 대박이다.
엄청 크다.
오늘.
야, 대농어다, 대농어.
진짜 오늘 홈런
역대 농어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이거 얼마 정도 길이가 될까요?
이거요?
와, 5자 되겠는데?
60 넘을 것 같아요.
아, 육자, 육자.
무게 장난 아니지?
오, 크다, 진짜.
무겁지?
끔찍하다. 황금어장이다, 진짜. 아, 계속 나오네.
야, 미쳤다, 미쳤어. 야, 저렇게 큰 거 나 처음 봤어. 가자, 또 가자. 가자!
파이팅!
자, 갑니다.
자, 이제 시작.
자, 분위기 올라왔어요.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나왔다. 야, 이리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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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우와, 우와, 우와.
농어, 농어. 이 전방위가 농어.
아니, 농어가 저렇게 흔한 생선이 아니거든요.
야, 이리 와. 와, 너무 멋있다.
야, 좋은 거 뭐 계속 올라오네.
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해삼, 해삼.
해삼이 올라왔다는 거야?
오. 우리 너무 다양한 걸 많이 잡는. 야.
와, 진짜 다 나온다.
야. 와, 커, 커.
아, 사이즈도 엄청 크네.
진짜 크다.
아, 잡았네. 와, 이거.
아, 야, 몸이 오늘 장난 아니네. 여기는 잭판인데요?
완전 황금 어장이다.
오늘 오신 손님들은 뭐 복 받았네요.
그때 한 어장에서 저렇게 다양한 어종이 나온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된다고? 야.
제가 농어 하나 대물로 하나 맛있게 하나 해 뜯어 보겠습니다.
야, 농어회 진짜 맛있는데, 자연산.
아우, 큰 것도 잡으시네.
박수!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야, 너무 근데, 야.
와.
어유, 진짜 크다.
야, 전문가시네요.
분리술, 분리술.
분리 제대로다.
선장님들이 셰프야.
진짜.
우와.
와, 살이.
진짜 크다.
뭐 마카세 마카세 많이 하잖아요. 배마카세가 짱이야.
짱이야.
저 맛이 없어요, 진짜.
살 엄청 나오겠다.
오. 살 봐.
아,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정환이 한번 드셔보세요.
어, 고맙다.
아, 야.
틀려, 진짜 틀려.
진짜 달라. 자연산 농어는 진짜 달라.
시원한 느낌이야.
아, 확실히 부드러운 거네.
확실히 서울에서 먹는 거랑 맛있지?
틀려?
부드럽지? 부드러워.
아, 맛있겠다.
또 감성돔하고는 다른 차원이 다른 좀 느낌이 나지.
버릴 게 없구나. 아, 이거 봐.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아.
발라 먹는 재미가 있지.
야.
매운탕 해요. 수제비 넣고.
아,
네.
좋다.
수제비를 집에서도 한 번씩 해 먹는데 매운탕에도 같이 넣고 그렇게 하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반죽에 갈아서 넣는 게.
매운탕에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아, 그걸 들어가. 오, 그래요? 어마어마하다.
무도 좀 넣을까요?
아, 무 넣어야죠. 무 넣어야 좋죠.
무. 아, 무를 넣어야 시원하거든요.
이거 나중에 넣을 거잖아요.
예, 나중에 넣을 거예요.
아, 수제비 반죽을.
수제비.
감자, 감자회.
감자 수제비 하게요.
아, 수제비.
수제비 반죽할 때는 감자 갈았는 거 넣으면은 쫄깃쫄깃해지고 진짜 맛있어요.
아, 갈아 넣는다고요?
어? 아니, 감자 수제비는 감자를 그냥 썰어서 넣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갈아서 반죽에 넣는다는.
아.
야, 감자 하나인데 와, 많이 나오네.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감자 갈은 거 넣을게요. 감자 갈은 거. 응.
저렇게 넣으면 면 안에 감자가 살짝 살짝.
그러니까 식감도 씹히고 감자가 또 고소하잖아요.
식용유 좀 넣고. 식용유 넣으면은 식감이 쫀득하고 좋아요.
아, 식용유를 또 저렇게.
이게 손에 붙지가 않아요, 떼어놓을 때. 밀가루는 물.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응.
아, 저거 너무 궁금하다.
아, 됐다 됐다.
우리 채식주의자는 근데 안 보이네.
넌 뭐하냐?
난 지켜보고 있지.
눈치 안 거예요.
뭐 도망가니?
아니, 혹시나 흘리실까 봐.
뭘 흘려, 그게. 아저씨.
왜요?
불에 펴면 그렇게 있어요.
아니, 좀 춥잖아요.
아, 우리는 안 추워요?
지금 아저씨 추워서 그래.
어? 너는 안 춥지?
왜 안 추워요?
좀 살이 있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는 살이 없거든. 그 근육 때문에 안 추워, 추워, 추워.
아, 누구는 뭐 그런 시절 없었니? 누구는 뭐 운동 안 해왔냐고. 야, 난 지금 채소 손질하고 지금 이거 지금.
아니, 너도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냥 가만히 있잖아.
야, 채소 손질하고 지금 나 지금 다.
아, 왜들 싸우세요?
아니, 이게 친구예요.
아니, 복학생 이거 진짜 어떡하죠, 이거?
이건 추성훈 씨가 해주세요.
아, 힘, 치대는 거, 반죽.
반죽.
뭐요, 그거요?
반죽은 또 성훈이가 잘하죠.
드디어 불에서 멀어졌다.
아, 이거 계속 하면 되는 건가? 뭐 집어넣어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 계속 하면 돼요?
네, 조금.
왜냐면 저 팔찌가 또 게르만 팔찌라서 손목 같은 게 좀 부드러울 거예요. 예.
팍팍 치대주세요.
아, 성훈이 형.
그렇지.
어깨 봐봐요. 저 옷 안으로 근육이 어마어마합니다. 얘가 반죽해 주는 거예요. 아,
반죽. 아,
성남 반죽.
아우, 무섭네요.
선생님, 이 정도면 공장처럼도 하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게 진짜 힘으로 저러면 진짜 쫄깃쫄깃.
그죠.
기계로 하는 거랑 또 다르잖아. 손으로 하는 거랑.
색깔이 그러니까 하얗지 않고 약간 감자 색깔 나잖아요.
노르스름하네요.
저는 마늘을 좀 많이 사용해요.
아유, 저도요.
네. 매운탕에도 이 멸치가루 너무 맛있어요.
아이, 무가 들어야 시원하지. 겨울무가.
자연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최고의 조미료는 자연 그대로. 그러니까 이 식재료들에서 나오는 그 감칠맛. 지금도 저게 뼈니까 우러내면요, 진짜 곰탕처럼 변할 거예요. 곰탕.
이거 좀 열어주세요.
아, 예.
생강이 여기 있어요.
잡내 잡으려면 생강을 넣어야지.
이거를 그냥 넣으면 안 되고 국물만.
아, 국물이만요?
예.
아, 그래요?
씹히면은 또 이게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아, 그거 제가 할게요.
아, 생강 국물만.
고춧가루 많이 넣을까요?
아, 좋죠. 추우니까.
아, 야.
콩나물이랑. 아,
와, 좋다. 잘라서.
야, 얼마나 맛있겠어, 반죽이.
뭐 하세요?
잘 안 떨어져.
하트지? 푹다행 시청자분들 위해서.
어.
야.
하트 수제비까지 들어갔습니다. 빛깔부터 맛있잖아요. 그렇죠?
너무 맛있겠다.
제일 맛있는 빛깔이야.
저 이제 조업으로 좀 차갑게 식은 몸을 저 뜨거운 국물로 쫙 매콤한 국물로 올려야죠. 뭐 쳐주세요. 저 끝난 게 아닌가?
된장 말고요.
뭐야?
쌈장? 왜 쌈장을 넣지?
쌈장에는 다른 양념이 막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일반 된장보다는.
된장보다.
어, 진짜 맛있겠다.
아, 미나리.
자, 그럼 상 차리자.
이제 됐어요.
준비하자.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는데?
이야.
아우, 좋아요.
기쁜 표정보다 놀라는 표정이 나와야 돼.
야.
아, 국물이 근데 너무 시원하다. 그죠?
와, 맛있네.
저 아침에 조업하고 나서 얼마나 맛있을 거예요.
아낌없이 주네요, 농어는.
아, 나 수제비
저게 왜냐면 또 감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감자 옹심이 느낌까지 날 거 아니야.
맞아요. 그 느낌.
아, 쑥갓이랑.
밑에 딸려오네. 살 붙은 거. 와.
저 갈비 뜯어도 되잖아요.
아, 그리고 미나리가 너무 향긋하네, 지금.
저희 약간 뼈에 붙은 저 조그만 살들이 또 맛있잖아요. 네.
보여주면 안 돼요?
또 채소부터 드시네. 채소 매니아.
야채 안 먹잖아. 고기 안에 야채가 다 들어가 있어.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우.
아저씨!
이 정도면 고기 끊겠는데요.
야, 양파도 맛있다. 야채 안 먹잖아.
야, 얼굴이 빨개졌다.
성훈 형, 이 정도로 빨개지면 위험한 것 같은데, 지금.
아, 따뜻해. 야, 내가 쓸었어, 뭐. 먹어, 그냥. 너무 많이 먹어야 돼. 소화 잘 돼. 아우, 야.
아.
서로의 맘을 잊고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